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부터 제이 경기 이 라운드 A팀 대 D팀의 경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경기 이 라운드입니다. A팀 대 D팀의 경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이 경기 이 라운드 아이엠발대입니다. 아이엠발대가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제이 경기 이 라운드 아이엠발대입니다. 자, 과연 또 어떤 포지션과 어떤 픽을 갖고 들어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올 땐 맘대로 들어와도 나갈 땐 맘대로 못 나가.
자, 우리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오늘 스크림 대회 하고 있으니까 재밌게 시청 부탁드릴게요. 팔로우 감사드려요. 자, 카메라 설치 좀 할게요. 호남맵은 카메라 설치할 때가 많아가지고 빨리빨리 설치를 해야 돼요.
전투
자, 여러분들 픽 상황, 픽 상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A팀이죠. 우리 알파님 팀입니다. 우리 알파님 또 바티스트 들으셨어요. 우리 알파님 바티스트 그리고 브리기테, 탱커는 호리사입니다. 호리사. 우리 오리사랑 로드호그, 그리고 딜러는 겐지 맥크리입니다. 겐지 맥크리고요. 자, 우리 D팀, D팀은요 투방벽이네요. 어, 바티스트에 대한, 바티스트에 대한, 어, 뭐야, 방벽 내렸네요. 자, 시그마 호그고요. 시그마 호그, 그리고 아나 바티스트, 그리고 둠피스트 겐지입니다. 자, 둠피스트 선수, <laughs> 우리 레피스트 선수가 둠피를 꺼내 들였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둠피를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나봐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자, 여러분들 양팀 대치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양팀 대치 상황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양팀 대치 상황입니다. 양팀 방벽 싸움 일단 너무 치열하죠. 양팀 방벽 싸움이 지금 둘 다 방벽이 사정없이 갈리고 있고요. 아이고, 우리 레피스트 선수 다운입니다. 우리 D팀의 레피스트 선수가 다운이 됐어요. 레피스트 선수 다운. 자, 지금, 지금 이거, 이거 버그인가요? 이거 버그예요. 왜 칠십 퍼센트죠? 아니, 왜 칠십 퍼센트죠? 버그예요, 이거. 자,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볼게요. 자, 바티스트 일단 궁 돌았고요. 궁 돌았고요. 어, 상대팀 바티스트는 지금 팔십 퍼센트입니다. 잘 따라와주고 있어요. 상대팀 바티스트도 지금, 지금 잘 따라와주고 있습니다. 자, 궁 들어갔고요. 우리 바티스트 선수, 우리 알파 선수 궁 들어갔고요. 우리 알파 선수 바티스트 궁에 호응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아, 시그마 필. 자, 겐지 궁 돌았고요. 겐지 궁 돌았습니다. 하지만 뽕이 없기 때문에, 나노가 없기 때문에 우리 용검 어떻게 쓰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그마가 궁 돌았고요. 우리 D팀의 시그마 레푼 선수 궁 돌았고요. 자, 궁 들어갑니다. 용검 들어갑니다. 자, 일검.
이검까지 들어가네요. 네, 이검까지 들어가고요. 우리 시그마 궁은 어, 제대로 들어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대로 들어가지 않은 것 같고요. 자, 우리 D팀도 역시 궁이 들어갑니다. 어, 용, 용검이 돌았고요. 그 다음 바티스트 궁 돌았고요. 그 다음 로드호그 궁 돌았습니다. 아, 로드호그 선수 다운 되나요? 이거, 이거 다운 되나요? 어, 나이스 방벽! 방벽 센스 지렸다. 방벽 센스 지려버렸고요. 오져버렸고요, 아주. 어, 이거 A팀 세 명 다운입니다. A팀 네 명 다운. A팀 네 명 다운입니다, 지금. A팀 네 명 다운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 D팀이 거점을 가져갑니다. 네, D팀이 거점을 가져갑니다. 순조롭게 거점을 가져갑니다. 자, regroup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regroup, regroup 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 뒤에 오리사, 아, 겐지 끌렸어요. 겐지 안 된대. 겐지 다운. 리스폰 킬 뭔가요? 우리 로드호그 선수 리스폰 킬. 아, 와, 바티스트까지 다운. 우리 로드호그 선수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거 오리사까지 다운 시키나요? 오리사까지 다운 시키나요? 오리사 다운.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로드호그 난리 났어. 이거까지 끌어오나요? 끌어오나요? 끌어옵니다. <laughs> 이거까지 끌어옵니다. Wow, fantastic, fantastic 로드호그, 나이스. 와, 이거를 우리 우리 D팀의 로드호그 선수, 우리 세드 선수가, 우리 세드 선수가 이 한타를 풀어주네요. 어, 우리 D팀의 로드호그 선수가, 어, 우리 곽밥이, 곽밥이 방금 전에 이 로드호그 선수 레프니 팀이야. 레프니 팀이야. 이 로드호그 선수 레프니 팀이야. <laughs> 자, 여기서 정크까지 있으면 안 돼, 안 돼. 여기까지 정크까지 있었으면 레프니 날라다녔지, 지금. <laughs> 자, 우리 어, regroup 현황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Regroup 현황 보여드리면서, 어, 야, 동반낙사 뭐야? 와, 방금 센스 쩔었다. 동반낙사, 와, 우리 세드 선수 떨어지면서 상대 로드호그를 떨어뜨렸어요. 지옥, 지옥 갈 때 가더라도 같이 간다. 갈 땐 가더라도 같이 간다. 와, 대단하네요. 대단해요. 자, 우리 A팀 브리핑 현황 한 번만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A팀의 브리핑 현황입니다.
어, 끼니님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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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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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중, 집중, 경기에 집중하세요.
아, 케어 한번 가능?
어, 아이고.
알았어요.
아, 참,
나 써야겠다.
좋아요, 호그 좋아요, 호그 잘라요, 호그 잘라요.
아니, 나만 들어가면 난리야!
메이, 메이 아래,
끼니님
나이스, 나이스,
메이
오시면 안 되는데.
잘랐다, 잘랐다, 잘랐다.
아래 있어요.
어, 나 죽는다.
자, 우리
아유,
있어요.
겐지 궁 썼고요.
아이고.
겐지 궁 들어왔고요.
안돼! 끼니님 들어와서 이거 미는 거예요.
양쪽 겐지 싸움 치열합니다.
이거 아무튼 저희가 못한 게 아니라 끼니님 와서 미는 거예요.
이검, 아, 겐지 싸움은, 겐지 싸움은 우리 D팀의 승리로 끝납니다. 겐지 싸움은 우리 D팀의 승리로 끝납니다.
아무튼 그런 거예요. 오케이. 잘 막아봐.
자, 이렇게 이 거점까지 무난하게, 무난하게
까비.
괜찮아 괜찮아, 막을 수 있어.
D팀이 밀고 있습니다.
예요.
에이, 화이팅!
아, 파이팅, 파이팅 좋아요.
화이팅.
아, 좋습니다.
백으로 성광 한 명만 매겨주세요.
자, 여러분들, 우리 D팀, D팀 브리핑 현황 들으러 가겠습니다. D팀 브리핑 현황 들으러
아이고.
와, 저 상대 시그마가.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좀 빼면서 해요. 좀 빼면서.
자, D팀 브리핑 현황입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라인 봐요, 라인 봐요.
진짜.
나이스.
메이 봐요, 메이.
시간만
메이 개피.
메이 봐요, 메이 봐요. 어, 브리, 브리. 브리 봐요, 브리.
나이스.
두 명 힐 밴, 두 명 힐 밴. 어,
아이고, 저 죽었어요. 죄송해요. 이거 시그마가 궁이 안 도는구나.
아우,
천천히 빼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빼고, 빼고. regroup 한번 할게요, 저희.
갈고리 조심.
시그마 가는 중이에요. 아직 시그마 없어요.
호그 지어놨어요.
오, 그걸.
나이스, 나이스. 세 명 힐 밴.
아이고, 달, 달벤, 달벤이에요, 전데.
달벤, 달벤.
아이고, 힐 밴 끝났다, 힐 밴 끝났대요.
음, 시그마. 아, 거기 힐 안 되는데.
시그마 반.
어, 나이스.
좋아요.
와.
아.
아이고, regroup 한번 할게요. 지금 시그마궁 돌았거든요. 음.
네, 브리핑은 최대한 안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들어갈 때마다 다 지는 것 같네요. 최대한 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자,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 계속해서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왜 이러는 거야. 왜 내가 들어갈 때마다 긴장해서 그런가, 애들이? 띠링 소리 울리면, 디스코드 소리 울리면 긴장해서 그런가? 자기 목소리 들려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새드 선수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이 선수 왜 이렇게 잘해요? 이 선수 누구, 누구였지? 왜 이렇게 잘합니까? 와, 왜 이렇게 잘 끌어? 아까부터, 진짜로. 왜 이렇게 잘 끌어? 이거 봐, 나 나오니까 미는 거 봐! 왜 그러냐고 도대체. 왜 나 나오면 미는 거냐고. 일부러 이러는 거 같아. 누가 보면 짜고 치는 거 같아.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D팀이 화물을 끝까지 밀면서 일 분 구 초, 일 분 구 초를 남겨놓고 화물을 끝까지 밀었습니다. 자, 이제 공수를 교대해가지고 우리 A팀이 공격, D팀이 수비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레알 끼니노트라니 진짜 뭐지? 왜 이러지 진짜? 왜 이러지? 나는 잘하고 있을 때 들어가는데, 분명히 잘하고 있을 때 이제 분위기 좋을 때 들어가는데 왜, 왜 자꾸 이러지? 아, 내가 잘못한 건가? 아, 근데 로드호그 진짜 잘하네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로드호그 누군지 봐야겠어. 안 되겠어. 너무 궁금해. 세드 누구야, 세드? 세드 누구지? 세드 민슈인가? 누구지, 세드? 세드가 누구지? 여기 있다. 아, 쌈지야. 아니, 저 로드호그가 이천삼백 대라고요? 저 로드호그가 이천삼백 대라고 말이 돼?
까지
와, 저 로드호그가 이천삼백 대라고? 되게 잘한다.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로드호그가 맥크리를 들었습니다. 어, 로드호그가 맥크리를 들었네요. 왜지? 로드호그 잘하고 있었는데? 아, 리퍼 나올 거를 예상해가지고 로드호그를 뺀 건, 뺐나봐요. 네, 리퍼를 나올 거를 예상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로드호그를 뺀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정도 실력이면, 저 정도 실력이면 로드호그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리퍼로 로드호그 제압하기가 그렇게 막 쉬운 건 아니거든요. 로드호그를 제압하는 게. 진짜 리퍼를 잘하시는 분이면 모르겠는데, 로드호그를 제압하려면 일단은 로드호그 갈고리가 빠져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로드호그가 뭐 힐 밴을 먹은 상태, 아니면 이 스킬이 빠진 상태여야지 리퍼가 한 방에 가가지고 제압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리퍼가 라, 나노를 받았다거나. 그러지 않으면 리퍼로 로드호그 일 대일로 맞다이 까가지고 제압하는 사람들 흔치 않거든요. 로드호그 잘하는 사람들 만났을 때. 자, 우리 지금 D팀이, D팀이 수비를 잘해주고 있어요. D팀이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D팀의 수비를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자, 한번 전체적인 상황을, 어, 시그마 끌려갔는데 시그마 다운! 아, 시그마 선수, 레푼 선수 팀장 다운됐습니다. 이러면 뚫릴 위험이 높죠. 이러면 지금 한 명 없을 때 으쌰으쌰해서 으쌰으쌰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와, 우리 만두! 우리 만두가 한 명씩 계속 컷해주고 있어요. 만두 궁 돌았고요. 겐지 궁 돌았네요. 겐지 궁 돌았고요. 자, 겐지 선수 케어 받아야죠. 케어 받아야죠. 검 끝나요? 끝나요? 이거 그어 버리나요? 한 번에 끝내나요? 방에 들어왔을 때 한 번에 끝내나요? 아, 이거 일단 heal ban, heal ban 빠지고 들어가야죠. 힐 밴 빠지고 들어가야죠. 자, 우리 일단은 우리 D, 우리 A팀 같은 경우에는 로드호그 선수 궁 있고요. 와, 또 끌었나요, 이거? 우리 만두 뭐야? 만두 선수 뭐야? 힐 밴 먹었고요. 이러면 로드호그 선수 좀 위험하죠. 자, 지금 우리 A팀 같은 경우에는요. 어, A팀 같은 경우에는 뽕겐지, 뽕겐지, 나노겐지가 준비가 된 상태고요. 우리, 우리 D팀도 나노겐지가 준비된 상태입니다. 이거 나노겐지 싸움 한번 보겠습니다. 나노겐지 싸움 한번 볼게요.
자, 나노겐지 싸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뽀로기가 딜러를 내려놨네요. 우리 뽀로기가 딜러를 내려놓고 탱커를 하고 있네요. 자, 나노겐지 싸움 한번 보겠습니다. 간다! 들어간다! 간다! 여기도 들어간다! 여기도 들어간다! 일 검, 이 검. 상대팀이 이 검 했거든요. 이 검 보여줘야 돼요. 상대팀도 이 검 했어요, 지금. 아, 상대팀 삼 검 했고요. 자, 겐지 싸움은 우리 숨겨진 트롤 선수가 앞서갑니다. 겐지 싸움은 우리 숨겨진 트롤 선수가 앞서가면서 우리 A팀이 화물을 쭉쭉쭉쭉 밀고 있습니다. 우리 나노겐지를 나눴으면 나노겐지. 우리 해나나님 아직 좀 잠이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해나나님 잠이 부족하신 것 같아요. 자, 시그마 궁싸움 보겠습니다. 시그마 궁싸움입니다. 자, 시그마 궁싸움. 자, 일단 일 궁 들어갔고요. 한 명 들어갔고요. 아, 시그마 궁싸움에서 밀려버리네요. 이거 궁싸움에서 다 밀리네요. D팀이 궁싸움에서 다 밀려요. 지금. 지금 잘 막아주고 있는데 궁싸움에서 다 밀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음. 자, 아, 자, 자, 우리 라인 선수, 라인으로, 라인 들었고요. 우리 레픈 선수가 라인 들었습니다. 순환순두부 선수가 라인을 들었고요. 시그마를 뺐습니다. 방벽 좀 더 유지를 하기, 유지를 하겠다 이거죠. 지금 유지를 하겠다 이거죠. 자, 상대 선수 리퍼 궁이 있거든요. 리퍼 궁각 볼 텐데 역시 텔타입니다. 궁각을 보는 중. 들어간다. 입 벌려라. 한 명 컷. 한 명 컷. 바티스트 컷이고요. 바티스트 컷 당했고요. 자, 나노를, 나노겐지가 또 돌았네요. 나노겐지가 먼저 도는 A팀입니다. A팀이 나노겐지가 먼저 돌아요, 이거. 성강 빠졌나요? 성강, 성강. 와, 성강 한 대 맞았는데. 성강, 와, 상검. 자, 여기도 들어갑니다. 여기서 해줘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어, 잠깐만, 보여줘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아이고, 일 검 들어갔습니다. 일 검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우리, 우리 알파님 팀, 우리 A팀이 화물을 밀기가 수월해지죠. 이렇게 되면 A팀이 화물을 밀기가 수월해지는데 우리 리퍼 선수가 두 명을 다운시켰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리퍼 선수가 세 명 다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A팀이 삼 분 이십사 초를 남겨놓고 우리 D팀보다 이 분이 더 빠릅니다. 이 분이 더 빨라요. 이 분을 더 빨리 남겨놓고 화물을 끝까지 밀었습니다. 야, 양팀 딜러 싸움 치열하네요. 양팀 딜, 딜러 싸움 치열해요. 아주 그냥.
자, 다음은 어떤 포지션과 어떤 픽으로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지켜볼게요. 여러분들 방금 전판은요, 우리 알파님이 바티스트를 빼고 아나를 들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 알파님이 힐러 케어를 열심히 해주신 것도 있지만 우리 딜러들도 어, 딜러들이랑 탱커들이 잘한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꼭 알파님 때문만 이긴 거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나머지 팀원분들한테도 어, 잘했다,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음. 끼쟁이 수준 뭐야 뭐야 우리 끼쟁이들 수준 뭐야, 너무 잘해. 자, 우리 여러분들 픽 보겠습니다. 우리 알파팀, 우리 A팀. 아, 우리 A팀 뭔가요? 우리 A팀 바스티온이요. 바스티온 나왔습니다. 우리 A팀. 그 다음 우리 D팀 볼게요. D팀은요, 메이랑 겐지가 나왔습니다. 메이랑 겐지. 메이랑 겐지가 나왔고요. 와, 이거 라인 방벽이 금방 녹겠는데요. 라인 방벽 어떡하죠, 이거? 자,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바스티온 선수가 지금 자리를 잡은 상태고요. 투방벽, <laughs> 투방벽의 바스티온입니다, 이거. 이거 지금 우리 D팀, D팀 제가 봤을 때는 픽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방벽을 깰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지금. 이거 아나가 수면으로 재워야 되는데 방벽이 두꺼워가지고 이거 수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거. 방벽이 두꺼워가지고 수면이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거 로드호그 선수가 끌어주나요, 한번? 한번 끌어주나요, 로드호그 선수가? 어! 바스티온! 바스티온, 아, 맥크리 다운! 어이구, 맥크리 다운, 오리사 다운, 바스티온 다운. 우리 맥크리가 다운되면서 브리기테가 다운되고요. 브리기테가 다운되면서 오리사가 다운되고, 오리사가 다운되면서 방벽이 없어진 바스티온은 다운이 돼버렸습니다. 이거를 그냥 쉽게 뚫어버리네요. 이거는 어, 전략 싸움에서, 전략 싸움에서 우리 D팀이 완벽하게 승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략 싸움에서 우리 D팀이 완벽하게 승리를 했다고 볼 수 있고요. 자, 한번 우리 A팀의 브리핑 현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팀의 브리핑 현황을 들어볼게요.
어그로 다 끌렸거든요.
나이스. 아, 끼니님 오시면 안 되는데. 안 돼.
안돼 끼리님.
호그 올라왔어. 호그 올라왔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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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오, 나이스. 아, 저 호그. 제가 일단 홀, 내가 왜 홀딩하고 있지? 이거 하나 더 주면 안 되는데.
메 메 메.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Nice nice nice.
이거.
일단 다 긁었는데?
안 돼, 끌, 어이구, 끌렸어요. 죄송해요. 아이고, 상대 궁 많이 뺐다, 그래도. 세 개 뺐어요.
겐지 필.
아이고, 아깝다, 이거.
아이고, 아깝다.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한 번만 regroup하고 저기서 바로
많이 뺐다 진짜로.
이거
막죠.
이거 이거 석양 채워가지고 빨리 갑시다.
스노우볼로 쭉 밀릴 수도 있으니까.
석양 석양 채워가지고.
네.
이거 지금 D팀이 스노우볼이 너무 잘 굴러가거든요. 이거 D팀. D팀이 스노우볼이 너무 잘 굴러갑니다. 이거 궁이 계속, 계속 돌아요, 궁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거 일 분인데 끝까지 미는 거 아닌가요? 이러다가. 자, 메이 궁 들어갔고요. 메이 궁이 들어갔고, 어, 아쉽게도 메이 영인궁이고요. 아쉽게도 영인궁 들어갔고요. 견제는 잘했습니다. 견제는 잘했고요. 이거 화물 밀려나면 큰일 납니다. 이거 화물 밀려나면 큰일 나요. 홀딩 해야 돼요. 홀딩 해야 됩니다. 아, 망치 한 명 누웠고요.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를 D팀이 이거점까지 그냥 밉니다. D팀이 이거점까지 그냥 밀어요. 이거 A팀이, 이거 A팀이 좀 regroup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Regroup 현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Regroup 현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A팀 지금 regroup이 아직 안 됐습니다. 아직 두 명 없어요. 나갈 필요가 없어요. 들어와 만두. 아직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 나갈 필요가 없고요. 자, 지금 만두 선수가 비비고 있을 때 앞에서 푸시 넣어줘야죠. 뒤에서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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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push 넣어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맥크리 선수 석양 땡겼고요. 자, 궁이 있거든요. 용검 간다. 뒤에 뒤에 한 명, 두 명. 자, 여기도 용검 들어간다. 아이고, 이렇게 되면서 D팀이 이거점까지 화물을 밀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우리 D팀 정말 잘 밀었어요. 정말 잘 밀었거든요. 자, 우리 D팀 전략회의 하는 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할 때 들어가면 뭐라 하니까 전략회의 할 때 들어갈게요.
네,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어, 딜러를 다 뺏겼어. 안 돼. <laughs> 안 되네.
<laughs>
저희 디스코드 하고 있어요?
디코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안 들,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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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요.
어?
<laughs>
어?
아이고, 돈 피하고 싶었는데 아쉽네. 안 되겠다. 이러면 내가 뭘 해야 돼?
전략회의를 하라고, 전략회의를!
안 들려가지고 아까 못 들으셨구나.
전략회의를 하라고!
호그? 해야 되겠다. 어쩔 수 없어요.
자, 여러분들, 어, 뭐, 별다른 전략회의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브리핑, 어, 픽 좀, 어, 브리핑 해드릴게요. 제가 대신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A팀은요, 라인, 아, 맞다. 자리야 밴이지. 어쩐지 오늘 자리야가 안 보이더라. <laughs> 라인, 라인 레킹볼이고요. 라인 레킹볼이고요. 어, 딜러는 아직 한 명이 픽을 안 했어요. 딜러는 아직 한 명이 픽을 안 했고, 겐지, 겐지 맥크리네요. 겐지 맥크리고, 무난하게 가네요. 아나 브리기테네요. 아나 브리기테고요. 우리 D팀 같은 경우에는, 어, D팀 같은 경우에는 라인 로드호그, 그리고 둠피스트 겐지, 그리고 제냐타 아나입니다. 제냐타 아나예요. 어, 약간 돌진 조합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앞에서 돌진 들어가지고 뒤에서 로드호그가 땡기겠다는 심보인데 방벽이 녹을지가 문제. 어, 일단 한 명 땡겼고요. 로드호그 선수가 한 명 땡겼고요.
자, 한번 대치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인 싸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인 싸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라인 싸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지금 신중해요. 신중해요. 지금 A팀의 트레이서 선수가 없고요. A팀의 트레이서 선수가 없고요. 어, 라인 여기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 방 안에 들어오면 힐 케어 못 받거든요. 상대는 지금 아나가 따라 들어왔어요. 와, 이거를 돌진을, 어허, 아, 이거를 힐 밴을. 와. 자, 지금 라인 선수 궁이 돌았어요. 우리 A팀, A팀의 라인 선수, 우리 A팀의 라인 선수, 어, 뺐습니다. 라인을 뺐어요. 이러면 이제 궁극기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뚫기가 힘들어지죠. 뚫기가 힘들어지죠. 자, 우리 라인 망치 때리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과연 그는 성공할 것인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과연 그는 성공할 것인지. 지금 돌, 아, 라인 잔다. 이거 갈고리 있을 텐데. 호그야, 옆에 봐봐. 옆에 자고 있잖아. <laughs> 우리 호그는 정면만 보는 바보야. 우리 호그는 정면만 보는 바보야. 자, 망치 눕혔고요. 망치 눕혔고요. 자, 이거 이러면 한 턴을, 어, 라인 다운된 건 큰데요. 이거 라인 선수 좀 무리였는데요. 이거 라인 다운됐으면 이거 A팀 regroup해서 들어오면 이거 뽕검 들어오면 끝나거든요. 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켜볼게요. 거점 상황 지켜보겠습니다. 이거 아, 아마도 밀고 들어올 것 같거든요. 밀고 들어올 텐데, 자, 뽕검 한번 볼게요. 뽕검 한번 보겠습니다. 나노겐지 한번 볼게요. 간다. 아, 초월! 초월 들어가면서 우리 겐지 선수 다운이고요. 자, 우리 우리 D팀도 우리 D팀도 나노겐지가, 나노겐지는 아니고 용검만 돌았습니다. 용검만 돌았고요. 둠피스트 궁이 돌았네요. 둠피스트 궁이 돌았고. 자, 우리 D팀 수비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 일 분 남았습니다. 우리 A팀 일 분 남았어요. 우리 A팀 일 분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D, D팀, D팀을 한번 브리핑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겐지 좀 쓸게요, 한번.
오케이, 한번 끌어주세요.
맞아줄게요.
하나, 그래, 이거
어, 라인 부조화, 저, 아, 라인 부조화 조화 달았어.
슈퍼?
나이스. 뭐야.
삼 초에 한번 더 주세요.
아이고, 저희 둔피 없어요.
돈 먹었다.
나이스. 우리 호그 너무 잘하는데?
힐러 뒤에, 힐러 뒤에.
비트? 제요? 인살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디바 메카
그러니까.
저희 저희 돈비궁 아꼈다가.
탔어요.
봐봐, 안 지잖아. 내 탓이 아니라니까. 내가 들어가는 팀마다 지는 게 아니라고. 그냥 그냥 그 타이밍이 내가 내가 그 타이밍에 들어가는 거지. 자, 우리 여러분들 어, 끼니 노트는 없었습니다. 끼니 노트는 없었고요. 자, 계속해서 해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망치 찍으려고 대기 중이거든요. 이거 망치 찍으려고 대기 중인데 좀 무리를 하지 않았나 싶네요. 이거 라인 선수.
어, 라인 선수, 라인 선수 그냥 거점에서 천천히 막으시는 게 왜 안 들어오죠? 그거 보고 있을 때가 아닌데. 아이고, 둔피한테 어그로를 끌리면서 이 라운드는 D팀이 가져갑니다. 제이 경기 이 라운드는 D팀이 가져갑니다.
최고의 플레이.